아,
굴단!
아, 또 만났어. 전판에 그분 또 만났어요. 어그로스랄. 이거 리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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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유 로봇. 아! 아. 자, 이번엔 제발.
둠해머를 위하여.
단어 단어 단어.
네 영혼은 내 것이다.
다 필요 없어. 악격? 악격 들고 갈만 하긴 한데. 근데 악격으로 악격만 들고 가자. 그래. 그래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리노만 어떻게든 빨리 찾으면 돼. 희생해서야. 사스가 방문 두 명 여관. 그치, 여관은 두 명 들어가야지. 다음 팟에선 영화도 해준다. 그런데 잊지 말고 팟으로 놀러와.
음, 어떻게 할까?
이거요. 리노 공포마 덱이라고 오늘 하스돌에서 썼던 거예요.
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.
음, 오늘 하스돌에서 썼던 덱. 고리 음, 탭 탭 할만 했어. 앙기문띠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야정. 흠.
뭐가 좋을까?
리노가 안 나온다. 음... 삼 데미지 뜨겠지? 이 데미지만 안 뜨면 돼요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싸구니. 전판과는 상황이 굉장히 다르다.
돌격 준비 완료.
늑대 기수.
음. 악격을 그냥 여기서 써?
뭐가 좋을까?
괜찮은 것 같은데? 썩은 얘기를 올렸을 때 교환 교환 교환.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건 그냥 썩, 악격 쓰고 하나 교환해주고 두 개대로 때리고 하수인 내면은 그 다음 턴에 뭐 상황 봐면서 플레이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불안 선견자도 가능하고.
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.
대충 맞는다. 최대한 필드 D를 없애놔야 될 것 같아, 내, 내 생각에는. 사실 여기서 드로우를 볼까 말까인데,
시간이 별로 없어.
하, 보자. 보고 리노랑 치유 로봇을 그냥 빠르게 찾자. 그게 나을 것 같아. 건폭. 하... 그리고 공허소환사가 나왔을 경우에 공허소환사에다가 희생, 희생의 서약 먹어가지고 할 수도 있으니까. 이번 턴에 불안, 선견자, 자락.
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 뜨여 있다.
그리고 여기서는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요, 제가 봤을 때. 왜냐면은 여기다가 대무 바르고 십, 십 데미지잖아. 그리고 대무에다가 뭐 용충 같은 거 있으면은 난리 나기 때문에 상대방 지금 과부하 두 개 걸렸죠. 그럼 다음 턴에 육, 육, 사, 사. 용폭 있으면 끝나거든요, 제가. 그래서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. 어쩔 수 없어. 기성골렘,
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.
하사관. 하, 리노 제발. 잭슨이 형. 아니면 치유 로봇도 좋아요. 하, 왜 이렇게 안 나올까? 이유가 뭘까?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걸로 틀어 막아도 어, 의미 없거든요? 그냥 드로우 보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, 내 생각엔. 제발 나오길 빌어야지 뭐. 리노 치유 로봇이거든요?
뭐가 좋을까?
아우 진짜.
우린 부자가 될 거야. 물론이지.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.
아, 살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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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맑아. 아, 아, <laughs> 너무 좋다.
삼 댐. 아, 아, 딱댐. 공포. 굉장히 죽었네. 이겼어, 이겼어. 이겼어, 이겼어. 이 게임 질 수 없어. 환불. 아, 이겼다. 이겼다. 진짜 비전골렘이 살렸다. 와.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<laughs> 다행이다.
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.
필리. 뭘 고민하지? 흑마 영능 고를라 그러나? 그럴 수 있어, 충분히. 드루이드. 운파. 음. 말간이스. 어?
이번엔 자네가 이겼군, 친구.
아이고, 일 승 일 패예요. 이분이랑 일 승 일 패예요. 전판에 당했었거든요, 제가 리노 때문에. 리노가 안 나와서 한 끗 차로 안 나왔지. 근데 이번에는 나왔어. 아, 다행이다.